안녕하세요. 저는 Langara College에서 한국 학생 마케팅을 담당하고 있는 진이윤이라고 합니다. 오늘 이렇게 저희 학교 방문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여기는 저희 Langara College에서 가장 오래된 건물인 A 건물부터 저희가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같이 들어가실까요? 네, 여기는 저희 학교 Continuing Studies 사무실이 있는 곳이에요. 학생분들께서 뭐 LEAP 과정, 예를 들면 저희 학교 영어 과정을 수강을 하신다거나 real estate 과정을 수강을 하시는 경우에 여기 Continuing Studies office에 오셔가지고 여러 가지로 도움을 받으실 수가 있으십니다. 그다음에 뭐 classroom이라든가 이런 정보를 또 얻으실 수가 있으세요. 여기는 저희 그 Langara Global office예요. 그래서 이제 국제 학생분들께서 어, 학교에 대한 문의사항이 있으시다거나 아니면 프로그램 뭐 변경에 대한 관, 어, 문의사항이 있으신 경우에 뭐 학생 비자라든가 뭐 비자 연장 이런 거에 대한 그 문의사항도 여기서 다 상담을 받으실 수 있으십니다. 네, 여기는 engagement kiosk이고요. 뭐 학생 카드는 어디서 발급을 받나요? 의료보험이나 뭐 U-Pass에 대한 거는 어디서 또 얘기를 들을 수 있나요? 같은 거에 대한 문의사항이 있으실 때 언제든지 오셔서 예, 방문해 주시면 되는 그런 키오스크입니다. 학생분들께서 이제 자유롭게 생활하실 수 있는 그런 Langara Student Union 건물이에요. 학생들을 위한, 학생들에 의한 학생회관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안에 가시게 되면은 학생 그 식당이랑 카페테리아가 또 있기 때문에 학생분들께서 자유롭게 뭐 음식도 사드시고 또 토론도 하고 과제도 하면서 이렇게 생활을 할 수 있는 그런 공간입니다. 들어오시면은 어, 팀홀튼도 있고 다양하게 여러 가지 나라 음식들을 또 드실 수가 있어요. 뭐 인도 음식을 파는 곳, 뭐 버거를 파는 곳, 저쪽에 샐러드 바도 있고 안쪽에 또 뭐 중국 음식을 파는 곳도 있고 식사를 할 수 있는 그런 공간도 다 구비가 되어 있습니다. 저희가 A 빌딩에서 B 빌딩으로 향할 텐데요. 밴쿠버에 비가 많이 오기 때문에 건물과 건물들을 많이 이렇게 연결을 해놨어요. 그래서 학생들이 비를 맞지 않고도 충분히 그 location location 이동을 할 수 있게 이렇게 연결을 해놨습니다. Health Service Office인데요. 이제 학교 학생들이나 뭐 교직원들께서 어, 컨디션이 안 좋으실 때 언제든지 오셔가지고 어, 여기 계시는 의사 선생님한테 상담을 다 받으실 수 있으시고요. 또 뭐 flu shot이라든가 뭐 COVID shot을 맞으셔야 될 때도 언제든지 또 찾아오실 수 있으십니다.
학생들 bulletin board인데요. 학생들이 뭐 봉사활동이라든가 아니면 스튜디오 오십팔이라고 하는 그 저희 학교 극단이 있어요. 그래서 극단에서 어, 쇼를 올릴 때 이렇게 학생들이 홍보를 또 할 수 있는 그런 bulletin board입니다. 여기는 저희 학교 counseling service office예요. 그러니까 편입 관련 상담이라든가 또 수강 신청 관련 상담, 심리적인 상담이 필요하실 때 언제든지 여기에 오셔가지고 모든 그런 도움을 받으실 수가 있는 곳입니다. 이제 Accessibility Service Office인데요. 휠체어 access가 필요하다던가 예, 그런 분들께서 다 이제 학교 시작하시기 전에 여기에 와서 좀 consultation을 받으실 수가 있으시고요. 그럼 학교에서 최대한 그런 학생들이 편하게 학교를 다니시면서 어, 학업을 계속 다 받으실 수 있게 도움을 쭉 드릴 수 있는 거죠. 여기는 저희 학교 math faculty tutor는 이제 교수님께서 직접 지도를 해주시는 거고 또 peer tutor라고 해서 어 이제 다른 학생분들한테도 도움을 받는 그런 여러 가지 어 tutor가 제공이 되고 있으니까요. 언제든지 찾아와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무료입니다. 여기는 저희 학교 daycare입니다. 어, 영유아 아이들이 여기서 이제 생활을 하는 그런 daycare이고요. 어, 저희 학교 직원분들, 학생분들, 어, 자제분들이 공부를 하는 그런 곳이기도 하고요. 저희 학교에서 제공하고 있는 이씨이 diploma 과정 학생들이 여기에서 또 practicum을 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기도 합니다. 이 저희가 지금 있는 곳이 저희 학교 도서관인데요. 캐나다 Green Building Council에서 이제 또 상을 받은 environmentally friendly한 그런 건물이라고 합니다. 네, 여기는 저희 학교 writing and tutoring center예요. 그래서 학생분들께서 수학이라던가 또는 영어라던가 뭐 economic이라던가 어떤 subject든 어려움이 있으시면은 여기 찾아오셔서 언제든지 저희 학교 tutor 선생님들이랑 미팅이 가능하시고요. 컴퓨터 lab입니다. 컴퓨터 수업도 들으시고 비어있는 공강 시간에는 편하게 또 컴퓨터 사용을 하실 수 있는 그런 공간입니다. Cleaning checkup 같은 것도 학교에서 해주거든요. 네, 그래서 모바일 그 저희 학교 다니면은 의료보험에 그 dental plan이 있기 때문에 그걸로 어, 어느 정도 이제 거의 대부분은 다 그걸로 커버가 되고 뭐 몇 돈 조금만 더 내면은 어, dental cleaning을 할 어, checkup을 받으실 수 있어요. 포스팅이 올라와요. 학생들 job posting이 올라오면은 학교 다니면서 또 학교 캠퍼스에서 일하고 싶은 친구들이 apply해서 스타벅스에서도 일할 수 있고 뭐 팀홀튼에서도 또 일을 하실 수가 있는 거죠. Study in Berlin이라고 해가지고 재학 중인 학생들이 다른 나라에 가서 공부를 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을 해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한 학기를 다른 나라에서 또 공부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Registrar Enrollment Service가 있는 곳이고요. 성적 증명서를 떼야 된다고 하시거나 졸업에 대한 질문이 있다거나 할 때 여기에 오셔가지고 또 문의를 하실 수가 있으십니다. 여기는 이제 biology lab이 있는 곳이라서 학생분들께서 공부, 뭐를 공부하는지에 대해서 보실 수가 있죠. Kinesiology 학생들이 또 공부를 하는 어, lab을 확인을 하실 수가 있으시고요. Kinesiology가 운동 건강학이라고 불리우는 학문이기 때문에 어, weight라든가 신체를 어떤 부분을 사용을 했을 때 어, 어느 근육이 연관을 받고 영향을 받는지에 대한 또 공부를 하실 수가 있는 그런 학문입니다. 최첨단 시설로 학생분들께서 공부를 하실 수 있으시고요. 여기서 수업을 하시는 그런 화학이라든가 뭐 어, 물리라든가 이런 과목들은 다 또 ubc나 sfu로 편입을 하실 때 또 사용이 가능한 그런 credit transfer가 가능한 학점들이십니다. 맥주를 연구하는 학생들이 사용을 하는 그런 어, laboratory예요. 어떻게 하면 더 맛있는 맥주를 <laughs> 만들 수 있는지 연구를 하는 그런 곳입니다. 여기는 저희 학교 Co-op Career Development Center이고요. 이제 저희 학교에서 제공되는 과정들 중에서 이제 co-op이 연계가 가능한 과정들이 있기 때문에 학생분들이 그런 과정을 신청을 하신 다음에 이제 여기 오셔가지고 뭐 resume를 어떻게 작성을 하는지, 인터뷰를 어떻게 하는지, 어, job search 하는 방법 뭐 이런 것에 대해서 이제 상담을 또 받으실 수가 있으시고 도움 요청을 하실 수가 있으십니다. 네, 여기는 이제 Langara Falcons라고 하는 저희 학교 운동부가 있는 그 gym이에요. 체육관이에요. 어, 이제 여기서 축구 연습도 하고 농구 연습도 하고 트레이닝을 합니다. 저희 학교 캠퍼스 투어 어떻게 잘 보셨는지 모르겠는데요. 저희 학교에 대해서 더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언제든지 어, 연락 주시면 감사드리고요. 안녕히 가세요.
요것도 보고 가요. 구독도 하고 가요. 요것도 보고 가요. 구독도 하고 가요.